안녕하십니까. 문교수 중국어티비의 문남규입니다. 오늘은 중국어 문법 제삼십사 강 차례입니다. 오늘 배우실 중국어 문법은 제십구 장 비교문입니다. 비교문의 첫 번째 강의인데요. 비교문은 회화나 또 문법에서 굉장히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비교문 저와 함께 하면은 완벽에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출발의 첫 걸음을 내딛겠습니다. 비교문의 형식은요, A, B, B 두 개의 명사가 B의 왼쪽과 오른쪽에 오고 분명히 오른쪽에는 형용사가 옵니다. 이 형용사는요, A와 B의 차이점에 대해서 나타내 주는 겁니다. A, B, B. 그래서 A는 B보다 형용사하다. A는 B보다 뭐뭐하다. A, B, B 형용사입니다. 자, 출발을 합니다. 꼭 알아야 할 비교문 열한 개가 있습니다. 여러분 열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요. 이 열두 개의 문장만 암기하시면 비교문은 어떠한 문제든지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선생님을 믿고 열두 개의 문장을 다 외우시기 바랍니다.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다. 자, 나이가 많다, 적다는 大小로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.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다. 자, 我比你大. 두 번째, 나는 너보다 나이가 더 많다며 더. 비교문에서 사용되는 부사 더. 더는 항상 还를 쓰십시오. 还. 나는 너보다 부사가 뒤에 있는 형용사를 꾸미니까 还大가 됩니다. 我比你还大. 세 번째 문장입니다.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지 않다. 이것을 부정한 겁니다. 일 번을 부정한데요. 문법이 정확하지 않는 학생들은요, 我比你不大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물론 중국 사람 알아들어요. 그러나 문법적으로 항상 전치사를 부정해야 됩니다. 자, 이와 같이 我比你大를 부정하면은요, 항상 이 네모 안에 들어간 것은 바로 이게 들어갑니다. 不比가 들어갑니다. 我不比你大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. 네 번째 문장입니다. 나는 너보다 나이가 한 살 더 많다. 자, 수량사가 들어간 겁니다. 我比你大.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은데 한 살이 더 많아요. 한 살은 一岁입니다. 我比你大一岁. 네 개의 문장을 암기하시기 바랍니다. 我比你大. 두 번째, 我比你还大. 세 번째, 我不比你大. 네 번째, 我比你大一岁. 자, 네 개의 문장 암기를 하시고요. 다섯 번째 들어갑니다.
나는 너보다 나이가 조금 많답니다. 조금 많다는요, 바로 뒤에다가 我比你大에다 조금만 붙여주면 됩니다. 이와 같이 我比你大一点儿, 나는 너보다 조금 더 많다가 됩니다. 我比你大一点儿. 여섯 번째입니다. 나는 너보다 나이가 훨씬 더 많다. 이 뒤에다 훨씬만 붙여주면 됩니다. 我比你大得多.我比你大得多. 일곱 번째입니다. 만큼이 나올 때는 항상 뭐가 들어간다? 나는 너만큼 나이가 많다. 항상 有가 들어갑니다. 我有你大.我有你大. 나는 너만큼 나이가 많다. 我有你大. 여덟 번째입니다. 이것을 칠 번을 부정한 겁니다. 나는 너만큼 나이가 많지 않다. 有를 부정하면 뭐가 돼요? 没有가 됩니다. 별표가 돼 있죠. 자, 시작. 我没有你大가 됩니다. 자, 여기에 나오는 네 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. 我比你大一点儿,我比你大得多,我有你大,我没有你大. 아홉 번째입니다. 나는 너랑 나이가 같다. 뭐뭐와 같다. 자, 跟一样으로 들어갑니다. 나는 너와 뭐뭐와 같다. A 跟 B 一样. 그렇죠? 자, 나는 너와 나이가 같다. 我跟你一样大가 됩니다. 我跟你一样大. 자, 열 번째는 구 번을 부정한 겁니다. 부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跟을 쓰고 뒤에 不一样으로 부정을 한 겁니다. 나는 너랑 나이가 같지 않다. 我跟你不一样大가 됩니다. 我跟你不一样大. 이 不跟으로 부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不跟一样으로 부정을 합니다. 나는 너랑 나이가 같지 않다. 不跟으로 부정을 한 겁니다. 다 같이 시작. 我不跟你一样大. 자, 열한 번째입니다. 열한 번째는 바로 이제 문장으로 하면 열두 번째죠. 자, 열한 번째. 이곳은 어느 곳보다 더 좋다. 이건 최상급을 비교한 겁니다. 자, 这儿比哪儿都好.这儿比哪儿都好. 자, 이 네 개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. 我跟你一样大.我跟你不一样大.我不跟你一样大.这儿比哪儿都好.
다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암기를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와 같이 암기 테스트를 전부 다 만들었습니다. 자, 암기를 다 하시고 여기 암기 테스트를 선생님과 같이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잠시 꺼두시고 열두 개의 문장을 전부 암기하시고 이 페이지를 다시 켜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두 개 암기 다 하신 걸 알고 암기 테스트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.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다. 시작. 我比你大. 두 번째, 나는 너보다 나이가 더 많다. 시작. 我比你还大. 세 번째입니다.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지 않다. 부정입니다. 시작. 我不比你大. 네 번째입니다. 나는 너보다 나이가 한 살 더 많다. 我比你大一岁. 다섯 번째입니다. 나는 너보다 나이가 조금 더 많다. 조금 一点을 사용해서 시작. 我比你大一点. 여섯 번째, 나는 너보다 나이가 훨씬 더 많다. 훨씬은 뭐예요? 得多를 씁니다. 다 같이 시작. 我比你大得多. 두 번째 체크입니다. 나는 너만큼 나이가 많다. 有를 사용하죠. 시작. 我有你大. 일곱 번째, 칠 번을 부정합니다. 나는 너만큼 나이가 많지 않다. 시작. 我没有你大. 잘 하고 계시죠? 구 번입니다. 나는 너랑 나이가 같다. 我跟你一样大. 자, 열 번째는 구 번을 부정한 겁니다. 跟으로 부정합니다. 시작. 我跟你不一样大. 자, 이번에는 不跟으로 구 번을 부정합니다. 시작. 我不跟你一样大. 십이 번은 최상급입니다. 이곳은 어느 곳보다 더 좋다. 这儿比哪儿都好. 자, 조금 빨리 달려왔는데요. 여러분들 이 정도로 능숙하게 암기를 해야 됩니다. 이 암기 열두 개의 문장만 전부 암기하면은요, 비교문은 더 이상 어려움에 부딪히지 않습니다. 틀림없습니다. 자, 이 열두 개가 전부 암기되셨습니까? 그러면은 이제 응용학습으로 들어갑니다. 비교문에서 한 걸음 더 나갑니다. 나보다 더 예쁩니까? 다 같이 시작. 比我漂亮吗?比我漂亮吗? 두 번째, 어느 것이 이곳보다 싸니? 시작. 哪个比这个便宜?
哪个比这个便宜. 그렇죠. 세 번째입니다. 어제보다 더 춥다. 더 비교부사 나왔습니다. 뭘 씁니까? 还를 써요. 어제보다 더 춥다. 시작. 比昨天还冷。比昨天还冷. 쉽죠? 자, 다음 들어가겠습니다. 기차보다 한 시간이 더 빠르다. 자, 시간을 어떤 수량사 비교를 할 때는요, 뒤에 형용사 뒤에 쓰면 됩니다. 형용사가 여기서 뭐예요? 빠르다, 快예요. 快에다가 한 시간만 붙여주면 됩니다. 기차보다 한 시간 더 빠르다. 比火车快一个小时。比火车快一个小时. 그렇죠? 다음 문제입니다. 너보다 몇 살이 더 어리니? 어리다는 뭡니까? 小입니다. 小. 너보다 어리다 몇 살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. 시작. 比你小几岁。比你小几岁. 그렇죠? 북경만큼 춥지 않다. 뭐가 나왔습니까? 만큼이 나왔습니다. 만큼. 여러분들 일곱 번째 공식에서 배웠어요. 다 같이 시작. 没有北京冷。没有北京冷. 어제만큼 많지 않다. 또 만큼이 나왔습니다. 다 같이 시작. 没有昨天多. 어제만큼 많지 않다가 되죠. 没有昨天多. 자, 有의 没有의 쓰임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. 没有는 무엇 무엇이 없다는 뒤에가 뭐가 나옵니까? 没有 뒤에 명사가 나오죠. 나는 책이 없어요. 我没有书. 그렇죠. 이 뒤에는 没有 뒤에는 뭐가 나와요? 명사가 나옵니다. 자, 没有 쓰임의 두 번째입니다. 뭐뭐 하지 않았다. 没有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? 동사가 나와야 되죠. 나는 결혼 안 했어요. 다 같이 시작. 我没有结婚. 물론 有를 생략할 수가 있죠. 没有 뒤에는 뭐가 나와요? 동사가 나옵니다. 명사가 나올 때는 뭐뭇이 없다. 동사가 나올 때는 뭐뭐하지 않았다가 됩니다. 그런데 没有의 쓰임 세 번째입니다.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았다. 비교문에 사용되는 没有입니다. 자, 나는 너만큼 안 예뻐요. 자, 다 같이 시작. 我没有你漂亮. 그렇죠. 지금 공부를 하기 위해서 没有를 이렇게 명사가 올 경우, 동사가 올 경우, 형용사가 올 경우로 나누어 봤습니다. 我没有你漂亮. A 没有 B 형용사 할 때는 무조건 비교문이 된 겁니다.
자, 이건 공식에 여러분들 有와 没有 공식에서 나왔던 거죠. 자, 일반적으로 비교문에서는요, 很이라든지 特别라든지 太라든지 이런 거 절대 사용해서는 안 돼요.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. 비교문에서 사용되는 더 많다, 훨씬 더 많다, 더욱 많다 이럴 때는 전부 还, 更, 最를 써야 됩니다. 다른 부사는 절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비교문을 어렵게 느껴지고 비교문에 대해서 헷갈리고 비교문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왕왕 있었어요. 자, 여기 보겠습니다. 英语比汉语很难. 영어는 중국어보다 매우 어렵다. 맞을 것 같죠. 그러나 이 문장은 틀려요. 자, 그렇다면 어떻게 바꿔야 돼요? 자, 여기서 뭐가 틀렸다? 很이 틀린 거예요. 영어는 중국어보다 어려운데 더 어렵다니까 이 더에 해당되는 부사는요, 맨 먼저 올 수 있는 게 뭐가 와요? 바로 还가 나옵니다. 英语比汉语还难. 두 번째로 올 수 있는 것은요, 바로 更이 옵니다. 英语比汉语更难. 세 번째 올 수 있는 것은 바로 最가 옵니다. 最.英语比汉语最难. 영어는 중국어보다 더 어렵답니다. 더, 가장 어렵다가 아니라 더 어렵다라고. 이 세 가지 부사 외에는 올 수가 없어요. 아시겠죠? 자, 비교문에서의 비교 부사는 자, 还, 更, 最 이 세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. 여기에 있는 很이라든지 特别라든지 太는 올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이걸 모를 때 해석하면 맞아요. 자, 보죠. 姐姐比我特别高. 언니는 나보다 아주 큽니다. 라고 되죠. 맞을 것 같죠? 그러나 바로 X가 나옵니다. 틀린 문장이에요. 뭘로 바꿔야 돼요? 바로 이와 같이 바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 바꿔서 시작을 합니다. 시작. 姐姐比我还高. 두 번째 바꿉니다. 시작. 姐姐比我更高. 세 번째 바꿉니다. 시작. 姐姐比我最高. 해석은 모두 언니는 나보다 더 키가 큽니다. 자, 세 번째 문장은 서울比北京天气太好. 서울은 북경 날씨보다 아주 좋아요. 맞을 것 같아도 틀립니다. 뭐가 사용돼서? 비교부사 太가 사용됐기 때문에 틀립니다. 그렇다면 뭘로 바꿔야 돼요? 이와 같이 바꿔야 됩니다. 다 같이 자, 更을 넣어서 还를 넣어서 시작. 首尔比北京天气还好. 두 번째 시작. 首尔比北京天气更好. 세 번째 시작. 首尔比北京天气最好. 해석은 모두 서울은 북경 날씨보다 더 좋다.
자, 일반적인 부사를 사용하지 못합니다. 어떤 비교부사 뭘 사용한다고요? 세 개를 이야기하세요. 还更最. 좋아요. 넘어갑니다. 사물이나 인물 간의 차이가 많이 나면 很多를 써요. 어디 뒤에? 형용사 뒤에. 또는 得多를 씁니다. 得多了를 씁니다. 이 세 개는 차이가 많다. 차이가 조금 나면은요, 一点, 一些를 씁니다. 어디 뒤에다? 형용사 뒤에다가. 자, 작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어는 중국어보다 훨씬 어렵다. 이 很多를 쓰는 거예요. 자, 영어는 중국어보다 훨씬 더 어렵다. 자, 영어는 중국어보다 훨씬 더 어렵다. 英语比汉语难. 그러면 영어는 중국어보다 어렵다죠. 그 뒤에다 뭘 붙여요? 很多를 쓰면 됩니다. 다 같이 시작. 英语比汉语难很多. 영어는 중국어보다 훨씬 더 어렵다가 됩니다. 여기까지 문장 형식은 같습니다. A, B, B 형용사. 뒤에 차이가 많이 나면 很多,得多,多了를 쓰고 차이가 적으면은 一点,一些를 씁니다. 자, 그 다음 보겠습니다. 언니는 나보다 조금 더 크다. 一点을 쓰는 겁니다. 크다는 뭡니까? 高를 쓰는데 高 뒤에다 뭘 써라? 이것만 쓰면 됩니다. 언니는 나보다 키가 더 크다. 거기까지 하겠습니다. 姐姐比我高. 그렇죠. 그런데 조금 더 크니까 一点 넣어서 다 같이 시작. 姐姐比我高一点.姐姐比我高一点. 언니는 나보다 조금 더 키가 큽니다. 자, 서울은 북경 날씨보다 훨씬 더 좋다. 자, 서울은 북경 날씨보다 좋다. 뒤에다가 多了를 쓰면 되는 겁니다. 이제 아시겠죠? 시작. 首尔比北京天气好多了. 그렇죠. 首尔比北京天气好多了. 여기까지는 문장 형식이 같아요. A, B, B 형용사예요. 훨씬 좋다. 多了,得多 또는 很多를 붙이면 됩니다. 자, 이번엔 得多를 씁니다. 언니 방은 내 것보다 훨씬 더 크다. 자, 크다는 뭐야? 大입니다. 언니 방은 姐姐的房间 내 것보다 我的比我的大得多라고 하면 됩니다. 다 같이 시작. 姐姐的房间比我的大得多. 그렇죠. 姐姐的房间比我的大得多 이와 같이 되는 겁니다. 배는 사과보다 좀 비싸다. 자, 배는 뭐예요? 梨, 사과는 苹果, 비싸다는 뭡니까? 贵. A, B, B 형용사 뒤에 이것만 붙이면 됩니다. 다 같이 시작. 梨比苹果贵一些.
그렇죠. 梨比苹果贵一些. 배는 사과보다 조금 비싸다. 자, 배는 중국어 발음이 离开하고 梨가 같아요. 그래서 배를 선물하지 않습니다. 苹果는 平安的平 발음이 같아요. 그래서 사과 선물은 명절 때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중국은 배 농장보다 사과 농장이 훨씬 더 많아요. 자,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. 차이를 구체적인 숫자로 표시할 때는 형용사 뒤에 숫자를 쓰기도 한다. 형용사 뒤에다가 숫자만 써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기본 틀은 같죠. A, B, B 형용사니까요. 언니는 나보다 이 센티미터가 더 크다. 그러니까 언니는 나보다 더 크다예요. 그 다음에 이 센티미터만 더 써주면 됩니다. 키가 크다는 뭘로 해야 돼요? 高로 써야 됩니다. 자, 센티미터는 뭡니까? 센티미터 厘米예요. 厘米. 양사 앞에서 둘은 어떻게 읽어요? 两으로 읽어요. 两厘米라고 읽습니다. 다 같이 시작! 姐姐比我高两厘米. 보죠. 姐姐比我高两厘米，厘米 센티미터입니다. 언니는 나보다 이 센티미터가 더 크다. 배는 사과보다 오 원이 비싸다. 자, 그렇습니다. 배는 사과보다 비싸다. 뒤에다가 뭘 써요? 오 원만 써주면 됩니다. 그렇죠. 그렇죠. 梨比苹果贵五块. 배는 사과보다 오 원이 비싸다. 자, 부사 还, 更, 最를 사용할 수가 있고 훨씬 더라는 의미예요. 자, 비교문에서는요. 비교 부사는 이 세 개만 쓰입니다. 그래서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별표를 해놓은 겁니다. 자, 연습을 하겠습니다. 영어는 중국어보다 훨씬 어렵다. 영어는 중국어보다 어려운데 앞에 부사 훨씬을 쓰면 됩니다. 更을 사용해서 다 같이 시작. 英语比汉语更难. 그렇죠. 英语比汉语更难. 영어는 중국어보다 훨씬 어렵다. 더 어렵다. 아주 어렵다. 다 됩니다. 서울은 북경 날씨보다 훨씬 좋다. 이번엔 还를 씁니다. 서울은 북경 날씨보다 좋다. 앞에 还를 쓰면 됩니다. 다 같이 시작. 首尔比北京天气还好. 좋아요. 이와 같이 되는 거죠. 首尔比北京天气还好. 배는 사과보다 훨씬 비싸다. 배는 사과보다 비싸다. 다 같이 시작. 梨比苹果贵. 훨씬은 어디 앞에 와요? 형용사 앞에 와서 꾸미면 됩니다. 이때는 뭘 사용하라고? 更을 사용해서 다 같이 시작. 梨比苹果更贵. 자, 그렇죠. 梨比苹果更贵. 배는 사과보다 훨씬 비싸답니다.
신나게 달려왔습니다. 비교문 자신 있으시죠? 선생님과 같이 하는 이 비교문은 어디에 내놔도 어떤 비교문을 만나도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키포인트는요, 바로 이걸로 준비했습니다. 이 열한 개를 암기, 열두 개를 암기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다. 다 같이 시작. 我比你大. 두 번째, 나는 너보다 나이가 더 많다. 시작. 我比你还大. 세 번째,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지 않다. 我不比你大. 네 번째, 나는 너보다 나이가 한 살 더 많다. 我比你大一岁. 다섯 번째, 나는 너보다 나이가 조금 많다. 一点 써서 다 같이 시작. 我比你大一点. 여섯 번째, 나는 너보다 나이가 훨씬 더 많다. 得多를 써서 시작. 我比你大得多. 일곱 번째, 나는 너만큼 나이가 많다. 자, 만큼 있었습니다. 시작. 我有你大. 자, 칠 번을 부정합니다. 나는 너만큼 나이가 많지 않다. 我没有你大. 아홉 번째, 나는 너랑 나이가 같다. 跟一样을 씁니다. 다 같이 시작. 我跟你一样大. 자, 십 번 두 개는 부정을 하는 겁니다. 구 번을. 자, 나는 너랑 나이가 같지 않다. 跟을 이용해서 시작. 我跟你不一样大. 자, 나는 너랑 나이가 같지 않다. 不跟을 이용해서 시작. 我不跟你一样大. 마지막 최상급. 이곳은 어느 곳보다 더 좋다. 这儿比哪儿都好. 자, 비교문 암기 열한 개가 이처럼 중요합니다. 오늘 강의 잘 보셨습니까? 중국어 문법을 끝까지 강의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. 여러분에게 중국어 문법을 배달해 드리겠습니다. 今天讲到这儿，下次再见，谢谢大家，拜拜。